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라스에서 저수지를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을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3층짜리 건물이고요. 1층은 주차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에는 테이블도 놓을 수 있을 만한 아주 여유로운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집의 마당 한켠은 이렇게 잔디와 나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닭장이 보이는데 낙찰 후에 철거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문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차가 들어가는 곳과 사람이 들어가는 곳이 분리되어 있네요. 테라스에 비가 맞지 않도록 잘 처리가 되어 있고요. 주변에는 비슷한 모양의 전원주택들이 보입니다. 지붕 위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집 뒤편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앞에 있는 집들보다 위에 위치하여 앞에 집에 의해서 가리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보이시는 이쪽이 저수지입니다. 2층과 3층에서 저수지가 잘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꼭 차고지가 아니어도 왼쪽에 넉넉한 마당의 공간이 있고요. 다만 집 뒤에 보시면 이렇게 무덤이 보입니다. 주변으로는 이렇게 걸어 다닐 만한 길들이 보이네요. 전원주택을 계속 짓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 타경 33424 청주지방법원 충주 1계에서 진행이 되고요. 매각기일은 9월 26일 월요일 오전 10시입니다. 소재지의 주소는 충북 음성군 삼성면 양덕리 391-29 외 한 개 목록이고요. 건물은 47.24평, 대지는 240.19평입니다. 건물과 토지 모두 나왔습니다. 8월 22일 1차 매각 가격은 4억 7,603만 7,800원이었으나 유찰되었고 2차 9월 26일 최저 매각 가격은 3억 8,083만 원입니다. 대지는 농림지역, 보전관리지역이며 주택은 총 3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1층은 5.35평, 2층은 27.39평, 3층은 14.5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3층 단독주택이고요. 노출 콘크리트 및 몰타위 페인트 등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LPG 가스네요. 소유자 외에 다른 전입자는 없고요. 채권 금액 모두는 소멸되는 권리입니다. 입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채권 금액 자체가 너무 커서 이 집을 경매를 취하하기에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1층의 주차 공간은 2개 정도 있고요. 그냥 현관과 계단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2층에는 드레스룸과 안방이 보이고요.
주방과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다실이라고 해서 거실 겸 하나의 작은 사랑방처럼 있네요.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거실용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실제로 2층에서 쓸 수 있는 방은 하나 정도 있는 거네요. 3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서울에서의 접근성을 보면 잠실역에서 기준 1시간 14분으로 생각보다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께서 접근하기가 쉬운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수원, 용인, 오산, 안성, 평택, 천안, 진천, 음성, 여주, 양평에서도 1시간 내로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 집에서 보였던 저수지는 양덕 저수지이고요. 바로 옆에는 마이 저수지도 있습니다. 삼성중학교, 삼성초등학교, 삼성버스터미널과 굉장히 가까이 있고요. 시장과 복지센터 119도 보입니다. 인근에 있는 인프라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워낙 아파트와 체인점들이 많이 있어서 이용하시는 데는 불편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터미널까지는 차로 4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 편한 인프라를 활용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입찰가를 얼마로 해야 될까요? 인근에 도로와 조금 더 가까이 있는 거래 가격을 보면 18년도에 대지 196평에 건물 45평이 3억 3천에 거래되었습니다. 가격 참고하시고 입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화면 아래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